계시록 사 장을 보게 되면 그 보좌가 있고 보좌 가운데 그리고 주변에 네 생물이 있고 이십사 장로의 보좌가 있죠. 이십사 장로들에 대해서 오늘 좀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은 어, 보통 이제 교회에서나 또 신학자들이 얘기하기를 이십사 장로는 열두 지파 야곱의 열두 아들과 어, 열두 사도, 그래서 이십사 장로다. 그 구약과 신약을 대표하는 자들로 세워진 그런 그 교회를 대표하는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십사 장로가 누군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공부를 오늘 깊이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종의 강요의 강요, 마치 정부에 그 정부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통치를 위해서 이십사 장로들을 강요로 세우십니다. 세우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인도해 가시는 것이죠. 이십사 장로에 대해서 계시록 사 장 사 절을 보게 되면요. 사 장 사 절 한번 읽어봐 주세요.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예, 이 이십사 장로들은 그 흰옷을 입었어요. 어, 순결한 자들이라는 것이죠. 순결한 자들이고 또 하나 중요한 게 금관을 썼어요. 금관. 금관. 금관은 굉장히 그 존귀한 존재들이 쓰는 것입니다. 금관은. 금관은 존귀한 존재들이 쓰는 거예요. 누가 쓰냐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쓰시죠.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예, 여기에 그 인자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다. 이 금면류관에 대해서는 여기하고 요한계시록 사 장 사 절 두 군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금면류관이 쓰여 있고, 그러니까 그분은 완전히 만왕의 왕이시고 심판자로서 지금 모든 것들이 심판하는 그 존귀한 자리에 앉으셔 있는 우리 주님을 금면류관을 쓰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면류관은 또 이십사 장로가 그렇게 쓰고 있죠. 이 금면류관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존귀한 자들이 쓰는 것이다.
딱 두 군데 나와요. 이 금면류관이라는 게. 근데 금면류관 비슷한 것이 나와요. 요한계시록 구 장 칠 절을 한번 볼까요?
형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네, 그게 뭐라고 표현됐어요?
금 같은 관 비슷한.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어요. <laughs> 금관이 아니라 금면류관 비슷한 것을 썼어요. 사단은 늘 그 이 악한 영들은 이 존귀함을 얻고 싶어하는 거죠. 시기가 있습니다. 질투가 있어요. 우리가 이 질투의 화신 같은 존재가 하나 더 있었죠. 근본적인 이 질투의 화신을 갖고 있는 자가 누구예요? 네, 루시퍼가 그렇게 했죠. 기억나세요? 이사야서 십사 장을 한번 볼까요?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예, 이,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존귀를 넘어서 사실 사단이 너무너무 존귀한 자거든요. 사단이 너무너무 존귀한 자인데 이 루시퍼가 그런 존귀한 자리에서 더 높아지고 싶어갖고 하나님과 비기고 싶어갖고 하나님 자리를 노리는 이런 그 시기심으로 <laughs> 가득 차 있는, 예. 처음에는 전혀 그렇게 안 보였죠. 그렇지만 마침내 불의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이런 것처럼 이렇게 이 타락한 영들이 그런 존귀를 얻고 싶은 거예요. 존귀를 얻고 싶으니까 금관을 쓰긴 썼는데 <laughs> 금관 비슷한 것을 썼죠. 네. 이 금관은 굉장히 존귀한 존재들이 쓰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이십사 장로들이 얼마나 존귀하냐면 요한계시록 십사 장 우리 삼 절을 한번 볼까요?
저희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십사만 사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예. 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른 자들이 누구냐면 십사만 사천이에요. 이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주님의 아주 존귀한 이 백성들이, 아, 주님의 종들이죠. 주님의 종들이 어디서 찬양을 하냐면 보좌와 또 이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 앞에서 찬양하는 거예요. 물론 찬양이라고는 하나님께 올려지는 것이지만 이 하나님께 올려진 찬양을 받는 그 자리에 함께 이 이십사 장로가 함께 있다는 것이죠.
그 이 찬양을 받는 그 자리에 함께 앉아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존귀한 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엄청난 존귀를 가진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최측근들이죠. 그러니까 이 보좌가 있고 네 생물이 있고 이십사 장로가 있는데 그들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게 존귀한 자들이면 하나님의 최측근에 있어서 찬양을 받는 그 자리에 함께 서 있을 수 있다. 그런 이들이 엄청난 존재들이다라는 것이죠. 성경에 보게 되면은 그 천상의 회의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천상의 회의를 누구하고 했겠어요? 그냥 이 수만 천분 천만 천사들과 전부 다 하나님의 회의를 했겠어요? 예, 그건 아니겠죠. 뭐 우리가 한 나라를 이끌어가는데도 이 대통령과 각료들이 모여가지고 어, 나라의 일들을 같이 의논을 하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이 모든 회의들을 할 때 존귀한 자들과 했을 거다 그 말이죠. 그럴 때 이 이십사 장로들과 하지 않았었겠는가 하는 생각이 있는 것이죠. 우리 욥기 일 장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온지라.
예. 예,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 천사들, 이 존귀한 천사들이겠죠. 하나님 앞에 서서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의논하는 그런 천사, 그런 것은 쉽지는 않겠죠. 그죠? 아무나 그런 건 아니겠죠. 굉장히 존귀한 천사들이 그 일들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중에 누가 왔어요? 사단이 왔죠. 자, 욥기 이 장 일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예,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또 서 있고 사단이 또 왔습니다. 사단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허락 가운데서 온 거예요. 하나님이 천상의 자리에서 이 사단을 내쫓았죠. 사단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내쫓았기 때문에 어, 여기에 있을 자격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일시적으로 허락을 한 것이죠. 우리가 이런 문제들을 항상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예, 그랬죠. 예, 여기 보면, 예, 그게 그 이십삼 절까지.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만군이 그 좌편에 딱 모시고 서 있었죠. 근데 지금 하나님의 이 회가 이루어지는 가운데 한 영이 나오죠. 이십일 절에 한 영이, 한 영이라고 표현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 원어에는 하루하흐입니다. 하루하흐. 그러니까 the spirit이에요. the자가 붙은 겁니다. The. 그 영이죠. 그 영. 그러니까 그, 그 영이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바로 사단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단. 이 거짓말하는 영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 하나님의 영이 거짓말, 거짓말하지 못하죠. 그죠? 예, 거짓말하는 영이 돼가지고 이십이 절에 거짓말하는 영이 되겠다. 그런 얘기 했죠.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한번 볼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예, 이게 보게 되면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이, 이게 영이죠. 그쵸? 타락한 영입니다. 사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영입니다. 그 영. 이렇게 이 사단이 거짓말을 해서 사람을 꾀고 또 선지자들을 꾀고 그리고 거짓을 펴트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그 거짓말을 하면서 역사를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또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 한번 볼까요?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예, 사탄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그래서 그 이스라엘의 혼란을 주기 위해서 이 사단이 다윗을 에게 나타나가지고 충동시켜갖고 지금 그 사람들 인구조사를 시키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 하나님이 그러니까 허락을 하시는 거죠. 근데 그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허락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 근본적인 것은 뭐냐면 다윗의 욕심이 있는 겁니다. 다윗의 욕심. 이 다윗의 욕심과 사단의 충동이 맞물림을 당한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허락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인간의 이 죄, 이것이 사단이 충동질을 하는 근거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상황도 마찬가지죠. 사단이 지금 이 거짓 영이 얼마나 활발하게 역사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인간의 욕심을 기반으로 해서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혼동스럽죠, 지금. 이게 거짓 영들이 역사를 하는 거예요. 이제 그 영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예요? 네, 사단이죠, 사단. 네, 사단이 그와 같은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발람이 발락의 초청을 받아가지고 갈 때도 사단이 그를 끌고 갑니다. 예? 제가 그 얘기 한 적 기억나시죠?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죠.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여기 그를 막으려고 그랬잖아요. 그를 막으려고. 이 원어에는 사탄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탄을 막으려고. 그러니까 지금 이 발람이라는 존재가 자기 욕심을 따라서 지금 가고 있는데 사단은 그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딱 나타나갖고 이 사단을 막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사단이라고 하는 존재가 하나님의 허락하에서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지럽히고 충동시켜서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우리 잘 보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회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회의가 있는데 거기에 이, 어, 이 존귀한 천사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존귀한 천사들이 누굴까? 그러면 이 신학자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이 이십사 장로가 야곱의 열두 아들이고 또 열두 사도고 그래서 이 교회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자들이다, 구약과 신약을 대표하는 자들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그게 아닌 것들의 이유를 한 두 가지 좀 제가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지금 요한이 이 천상에 올라갔잖아요. 천상에 올라갔는데 그 이십사 장로가 있는데 그럼 자기가 앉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기가 앉아 있어야 되는데 자기가 거기에 올라가 있잖아요. 그죠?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요한이 둘이 존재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 열두 사도는 아니다라는 것이죠. 열두 사도는 아니다. 열두 사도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죠? 열두 사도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아주 중요한 게 우리 요한계시록 오 장을 좀 보겠습니다. 오 장 팔 절 좀 볼까요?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예, 지금 성도들이 한 그 기도를 금대접으로 이렇게 받아가지고 누가 가지고 있어요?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서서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운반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 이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예요. 그죠? 이 성도들의 기도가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가 이렇게 그 운반을 하고 있습니다. 팔 장을 한번 볼까요? 삼 절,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니.
예, 이 성도들의 기도가 누구에 의해서 움직여요? 예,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잖아요. 여기 천사라 그랬죠. 근데 아까 오 장에는 누가 이 기도를 받아요? 이십사 장로와 이 네 생물이 받아갖고 하나님께 올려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누가 올려요? 천사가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천사라는 것이죠. 예, 이십사 장로가 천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 향을 받아가지고 올리잖아요. 영적 존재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존귀한 천사들이죠. 사실 이 엄청나게 존귀한 존재들이잖아요. 그죠? 이 엄청나게 존귀한 존재들이 돼가지고 하나님 바로 측근에 이렇게 존재하는 이들. 그래서 십사만 사천이 경배할 때도 그 보좌와 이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가 다 있는 그 앞에서 이 찬송하잖아요. 그런 찬송을 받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그 측근에 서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나게 존귀한 자들인 것이죠. 그래서 이 이십사 장로의 이 존귀한 자들이 누굴까? 우리 잘 모르잖아요. 그죠? 잘 모르지만 적어도 몇, 몇 천사들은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미가엘이나 가브리엘이나 이런, 이런 천사들 말이죠.